오른쪽 그림과 같이 중심이 원점이고 이렇게 돼 있다. 반지름에 반지름 이, 에, 반지름 일인 반원에 내접하고 x축에 접하는 원의 중심. 자, 원 안에 원이 내접하고 있지. 그럼 보조선은 기본적으로 원 안에 원이 접해져 있다. 보조선은 원의 중심과 원의 중심을 쭉 잇습니다. 그럼 얘는 접점에 맞닿는다라는 거. 알겠니?
네.
자, 그리고 결론적으로 다 a에 대한 식으로 표현해라 라는 말 아닙니까? 음, a가 마이너스 일에 대해서 우극한으로 간다 했으니까. 됐지? 자, 그럼 봅시다. b를 a로 표현할 겁니다. 그리고 힌트는 원에 내접하고요. 그 다음에 x축에 접합니다. 요 길이가 뭡니까? a죠. 요 길이가 뭡니까?
B.
반지름이 뭐라고, 뭐라는 거야? b라는 거지. 얘 길이가 뭐예요? 일이죠. 얘 길이가 뭡니까?
B.
b죠. 그럼 요 길이가 뭐예요?
일 마이너스
그쵸. 그러면 뭐가 보입니까? 이 삼각형에서.
피타고라스.
네. 일 빼기 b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. 맞아요? 음, 그리고 쓰면 되죠. 왜? 접하니까 이 반지름 썼고 내접하니까 이 보조선 그어서 얘 길이가 일 빼기 b라는 걸 썼어. 그러면 두 가지 힌트를 다 쓴 게 되는 거 맞죠?
네.
그래서 일 빼기 이비 플러스 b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될 거고요. 그러면 이비는 일 빼기 a제곱, b는 이분의 일 빼기 a제곱이라서 b를 a로 표현할 수 있었던 거 맞지?
네.
오케이. 그래서 여기서 대입한다. a 플러스 일 분의 이분의 일에다가 일 빼기 a의 제곱. 이해갔니? 그러면 a가 마이너스 일로 간다. 영분의 영꼴이잖아. 그치? 아, 근데 처치하는 게 보이지? 이분의 일에다가 합차 일 빼기 a만 남겠네요. 약분 이렇게 시켜서. 그래서 limit a가 마이너스 일로 간다 라는 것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왜 우극한인지는 필요하지 않아요, 사실상. 알겠죠? 그냥 마이너스 일보다는 큰, 조금 커야 된다라는 걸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얘는 이 답이겠네요. 됐죠?
네.